Are you ready? Fight!
두 펭귄의 싸움이 시작됩니다. 빵 맞은 불굴 선수 한 대 더 맞네요. 불굴 선수의 공격 다 미스가 나네요. 이렇게 한 대를 또 맞습니다. 압도적인 인격 선수 한 방에 나가 떨어지고 맙니다. 현란한 무빙으로 공격하는 불굴 선수. 인격 선수 또 한 방에 나가 떨어지네요. 인격 선수의 선방 투펀치. 불굴 선수의 반격 또 나가 떨어집니다. 인격 선수. 과연 인격 선수가 패배하게 될까요? 불굴 선수의 유명한 날갯짓. 울고 웃고 심리전을 펼치고 있습니다. 불굴 선수의 공격. 인격 선수가 피해야 할 텐데요. 인격 선수가 한 대를 때리는데 불굴 선수가 맹공격을 퍼붓습니다. 그러나 인격 선수의 공격에 나가 떨어지네요. 선방을 날리는 불굴 선수 한 대를 맞습니다. 그러나 반격! 불굴 선수의 맹공격이 펼쳐지고 있습니다. 과연 인격 선수가 버틸 수 있을까요? 인격 선수의 반격! 그러나 인격 선수가 지고 맙니다.
You win!
승리!
What? What the fuck? Go! And the battle continues. Fight!
누구보다 빠르게
Hello, motherfucker.
Oh my goodness!
Help me! Please!
페이크다 이 병신아!
야 쓰레기, 작은 고추의 매운맛을 보여줘봐.
Run.
폭풍저그 홍진호가 간다.
아이스 에이지. 너니? 미미. 너니?
부탁이에요.
알겠다. This is the last round! Fight!
마지막 대결이 시작됐습니다. 과연 누가 이기게 될 것일까요? 인격 선수 하트 2개가 깎입니다. 이어서 불굴 선수도 하나가 남네요. 누가 먼저 없애게 될까요? 인격 선수가 첫 승을 가져가네요. 불굴 선수의 선방. 인격 선수가 두 방을 때리네요. 이어서 인격 선수도 하나가 남네요. 인격 선수가 또 이기는군요. 만만치 않습니다. 인격 선수의 선방. 이렇게 또 한방의 싸움이 되었네요. 두 선수가 하트 하나를 두고 신경전을 펼치고 있습니다. 이번엔 불굴 선수가 이겼네요. 만만치 않습니다. 두 선수의 치열한 싸움. 인격 선수가 이기네요. 압도적인 인격 선수. 불굴 선수가 역전할 수 있을까요? 두 방을 날린 불굴 선수. 방어막을 치네요. 불굴 선수가 지고 갑니다.
You lose!
승리.
How you are, you just have to say that you're fine when you're not really fine, but you just can't get into it because they would never understand.